사실 환영을 하면 이게 주수익이 돼야 되거든요. 화석, 주얼로 이런 거 다 오카잖아. 이게 어차피 들어가는 돈은 요거 개수, 중첩 개수에 비례하니까. 잠깐만, 삼십 카면 뽀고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되게 괜찮아. 이거 해볼만한데? 아닌가? 한 번 돌릴 때 대략 일, 대략 일 점 오 카? 요 정도 쓸 건데 일 점 오 카 정도를 써가지고, 물론 종류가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카드랑 갑충석이 나와야 되거든요. 뭐 그게 아니더라도 여기 화폐 네 개, 가중치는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몇 개야 이게? 열아홉 개 중에 네 개. 한번 해볼까? 어? 지금 몇, 몇, 몇 번 만에 나온 거지? 근데 이것도 닌자 시세를 너무 맹신하기에는 또 조금 그래요. 여섯 번이요? 해놓고 이거 시작으로 해가지고 일곱 개. 일곱, 일곱 개 썼거든요? 그러면은 잠깐만, 일일칠삼칠, 일일칠삼칠, 팔백사십. 대충 이거 나누기 사십 점 팔. 그냥 닌자 시세로 해보죠. 이십 카를 썼어요. 이십 카를 써서 개당 판매 단가를 삼 카 늘렸거든요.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팔 카 손해다. 근데 만약에 환영의 오브나 저, 저거 갑충석이나 뭐 카드로 돌린다고 하면은 좀, 아, 의미가 있을까? 이게 맞을까? 아, 볼까? 이거 하나, 둘, 셋, 넷, 어, 네 번. 네 번 해가지고, 그럼 계산 단순히 해보죠. 백오십, 백오십 곱하기, 곱하기 사 했어. 육백에서 나누기 사십 점 팔. 어, 십사 카, 십오 카 정도를 써가지고, 어, 이러면은, 어, 좀, 손, 이, 이득, 개이득. 주로 오환영 뭐 이런 식으로 파밍하는 분들은 다 이제 요, 요거 두 개만 발라서 하거든요. 요런 거 안 한단 말이에요. 환영 여부, 갑옷 제작자 이런 거 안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섞어주고, 어, 갑충석. 어? <laughs> 어? <laughs> 어, 잠깐만. 이게 지도도 아까 개당 칠 카 나쁘지 않았거든요. 어?
어, 이 정도면 <laughs> 잠깐만. 이 정도면 대충 이게 나쁘지 않게 모은 것 같거든요? 어, 바꾼 것 같은데, 어찌됐건 이 개당 단가로 치면은 이제 오 카짜리를 뭐 이십오 카, 십육 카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어떻게 평균, 이거는 테스트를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대충 사용한 거 대비 이런 거는 통계를 어떻게 내야 되지? 그냥 환영의 오브로 교환, 사용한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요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간단히 그냥 테스트 해볼게요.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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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삼, 일. 그리고 이거를 썸을 합니다. 그럼 열두 개, 지금 이게 열두 개거든요. 그러니까 자판형들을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구십 개면은 천오백칠 개, 만 오백칠 개거든요. 요렇게 테스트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만 오백칠 개를 기준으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 잠깐만, 화폐까지는 해줘야 될까요? 아니면은 그냥 카드랑 갑충석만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일단? 이게, 이게 너무 애매하잖아요. 물론 이게 하, 또 divine이 떨어진다라는 것도 또 조금은 약간 value가 있기는 할 것 같은데, 그냥 카드 갑충석으로만 해보죠. 그러면 요거 이렇게 같이 섞이면은 이렇게 같이 돌리는 겁니다. 갑충석 나왔어. 어, 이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대충 요렇게. 자, 일단 요렇게 하면은 만 개를 기준으로 해서 육천이백칠십칠 개가 남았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이제 가지고 있던 거를 빼면은 사천이백삼십 개를 썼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다시 계산을 해보면 이제 닌자, 여기 이제 닌자 시세로 가보죠. 예, 실제랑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이랑 이런 거는 다를 수가 있어요. 그거는 적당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복사해서 여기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생기, 생기, 생기 시세. 그러면은 소모한 생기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해가지고 여기에서 생기 시세가 사십 점 오. 그러면 총, 총 소모한 비용 이렇게 하면은 이거에서 요거를 빼면은 백사 카 정도를 썼거든요. 네, 제 서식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여기에서 백사 카를 썼습니다. 약, 약 백사 카를 썼고, 기본적으로 환영의 잡, 잡, 환영의 오브가 이제 개당 오 카씩 해가지고 제가 열두 개를 썼거든요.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하면 보이겠죠? 그리고 네, 가격, 가격, 개수 대충 요렇게 하면은 제가 열두 개를 썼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이거 곱하기 이렇게 하면 육십 카, 육십 카를 써서 만든 결과물이 어, 갑충석 오브 열 개의 카드 오브 두 개고, 이런 거는 근데 테스트를, 테스트라고 해야 될까? 이, 이, 이거를 이제 조금 뭔가 데이터화 시키려면은 적어도 백 번 이상은 해줘야 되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입니다. 네, 이제 여기 이렇게 시세를 이렇게 충석은 이십오 카, 갑충석은 이십오 카, 카드는 십육 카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어, 그러면 총, 자 보세요. 이백팔십이 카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이제 기본 베이스로 사용한 게 백육십사 카예요. 그러면 이제 백 카 이득. 뭐 백 카도 안 되죠, 사실. 여기에서 이제 실, 총 실수익은 이렇게 빼면은 백십팔 카. 결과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근데 이게 방금 전에도 제가 요거 열 개 묶음들이로 해가지고 한 번에 갑충석이 나와가지고 이런 건데, 만약에 이걸 돌렸는데 예언자 카드 환영의 오브가 열 개의 묶음으로 나왔다? 그럼 거기에서 분명히 멈췄을 거거든요. 물론 그만큼 또 돌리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도 고려를 해야겠지만, 이게 요렇게 접근해 가지고는 이거를 수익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게 좀 도박에 가깝지 않나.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이게 순서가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십육 카였고 이게 이제 이십오 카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계산이 또 이제 수익은 사십육 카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참고하셔가지고 어찌됐건 잠깐 한 일 분 했나요? 제가 이제 이거 기록한다고 조금 시간이 더 걸렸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를 제가 하는 데는 이제 일 분, 일 분 안 걸렸어요. 일 분. 일 분은 좀 걸렸나? 일, 이 분? 일, 이 분 만에 뭐 백 카를 벌었으니까 뭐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면은 어 이제 환영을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좀 모아가지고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삼백 카에 열 개 요렇게 올려놔 볼까요? 이런 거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카오스 오브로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지금 뭐 삼십오 카까지도 파네 이런다고 이 가격 맞춰서 올리면은 또 안 팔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럴 때는 적절히 타협해가지고 그냥 빨리 팔리는 가격에 올리는 게, 그러니까 최저가보다는 조금 비싸게 파는 게 더 낫지 않나. 지금 카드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십육 카였는데 닌자 시세로 지금 실거래가는 한 이십 카 정도 하거든요. 오, 또 나쁘지 않아. 요것도 대충 이백 화에 열 개 이렇게 올려놓으면, 열 개가 뭐야, 그냥 사백 개에 이십 개. 그리고 이것도 육백 개에 이십 개 이렇게, 이렇게 해놓을까요? 한번 기다려보죠. 이렇게 팔면은. 아, <laughs> 레이클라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간단하게 팔아봤는, 이거 해봤는데, 이거 삼백구십 개가 아닌데? 맞, 맞나? 어, 일, 이, 어, 맞구나. 본인이 손해인데 지금 세 번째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나야 두 개 올려놓고 놀면 되지만 <laughs> 계산을 못해.